흠.
돼가시나요? 자, 아, 이거 실화야, 이거? 이걸 못한다고? 좀 아니잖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야 되겠는데요?
네.
자죠.
네.
창, 창, 창쟁이가 저 쳐다보고 있거든요.
<laughs> 아, 그거 아닌데. 이거 보세요. 아, 이거 연결이 안 되네.
창쟁이 리, 제 리스폰이 안 되네.
땅으로 들어갔다.
어, 나가 들어갔다.
아, 이거 하체가 부셔졌어. 사, 사체가 절단돼 있지.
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를 원목으로 해야 되는 건가? 반, 반독, 반막이 아니라? 그게 나의 착오다. 이거는 나중에 하는 걸로.
물을 다 떨굴까?
뭐 어떤 그림 원하시는 거예요? 문을 열 수가 없다. 기, 기, 거기. 금사 넣어놓고.
음, 내부 인테리어는 언제 하지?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것도 어려운데. 이 기계 쪽만 오면은 진짜 아무것도 모르게 되니까. 그렇지. 이건 뭐야?
침대 깔아두고.
아, 함정 찾았다.
빰빠바바.
함정하는 법 알 것 같다. 야, 이거? 이게 아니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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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거 맞는데? 오케이, 함정 찾았어. 아, 아, 살려줘. 이걸 원리로 하는 거였네요. 이게. 안 돼, 살려줘! 이렇게 된다. 저 함, 함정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음.
그건 그렇고.
아, 그런 것 같은 느낌인데.
뭔가 아무나, 아무나 모르는 거 하고 싶은데, 아무나 모르는 거.
아, 뭔가 조악, 점점 조악해지는데? 아,
아, <laughs> 이거, 이거 뭐죠? 이 패턴? 이 패턴 뭐죠? 난해한데요. 원톤은 싫은 거예요? 원톤으로 가게? 음. 음.
게다가 원톤으로 다 깔아버릴까?
아니면 그냥 두 가지만 써가지고 그림을 그리셔도 되고, 얼굴 표정 같은 거. 와, 이거, 이거 몬스터 함정으로 써도 되겠네. 이거 보세요.
근데 뭐 어떤 몬스터가 바보같이 이걸 밟아요?
우리가 빠뜨릴 수도 있죠. <laughs> 못 올라오세요. 밟아줘도 못 올라오세요. 근데 거기다 설치하고 오시면 오실 수 있는데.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러고 있으면은 밟고 되거든요? 제가 이쪽에 있으면은 몬스터가 저 바라보고 오면서 저 밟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앞으로만 오니까 걔네들은. 어쨌든 함정은 함정이다. 아, 근데 이거 이거 문 나만 열고 열게 하고 싶은 이 느낌 뭐지? 아... 이쁘긴 한데 이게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방법이. 음.
음, 오케이. 여기다가 리튬 하나, 리튬 하나 꼽고,
근데 이걸 안 보이게 해야 되는데. 그죠? 발판이 보이면은 너무 뻔하잖아, 사람도. 안 보이게 하고 싶은 그런 거 없나? 조용히 밟으면은 빠지게. 어, 빨간색으로 바꾸셨네요. 예쁘다. 아, 몰라. 그냥 평범하게 가자.
뭐 하려고 하면은 잠 못 잠.
그렇죠. 어, 이거 왜 설치가 안 돼? 아니, 아.
아, 근데 이거 씨, 발판 두 개인 거는 아닌데 그림이. <laughs> 아, 마음에 안 들어. 하나로 만들자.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아직도 여기 차방차방하네요.
네. 근데 그 예쁘던데요? 약간 착시 효과 나서. 못 나감 이제.
그래요?
이거 해, 해야 나가요. 이거 문은 무조건 그걸로만 열 수 있어요. 이렇게 신호 주는 걸로만.
아, 문을 달아야 되나?
땅굴을 파볼까? 땅굴을 파서 좀 예쁘게 하고 싶은데. 땅굴 파고 밑에다가 공간을 하는 거지. 어떤 공간이냐? 바로 리튬 공간이다. 볼까? 음, 벌써 밤? 역시 빠르군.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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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이렇게 되는 거 확인했고.
<laughs>
오케이. 오, 예쁘다. 와우. 아주 네온집을 만드셨네.
안장, 안장파네요, 얘.
눕죠, 일단.
아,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어요.
현실점? 오케이. 알겠습니다. 쉬세요.
캐릭터를 재우면서 나도 현실장.
어, 엔피씨다. 어, 이거 사세요. 이거 들어오세요. 잠깐 들어오세요.
어떤?
이거 사세요. 이거 지금 사야 돼.
아니, 뭐, 뭐 파는 거, 제대로 파는 게 있었어요?
네네, 들어오세요. 이거 꼭 사야 돼.
뭔데요?
이 엔피씨 눌러보세요. 받침대 안장 이거 사세요. 네, 잘하셨어요. 이거 만드는 게 아니라 얘한테만 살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도끼도 팔긴 하는데 저는 레벨이 안 돼요.
저도 이제 안 돼. 다야.
네, 그 안장으로 탈 것 탈 수 있는 거예요. 설명 보시면 북극곰, 타조, 랩터에 장착 가능한다. 이들은 타고 다닐 수 있다. 라죠? 이거 이거 파는 거 아닌데. 아, 이거 어떻게 했지? 이거 전기신호 참 어려워요.
<laughs> 입구 아예 막아버림.
이것도 파? 네, 이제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제 되려나? 어, 안 되네. 전기가 부족한 걸까? 이런 건 아닐 텐데. 여기다가 또 흙을 해보고.
갑니다.
네, 쉬세요. 아, 하나만 밟고 양쪽 문 다 열리게 하는 방법이 없나? 골머리네. 참. 아, 이렇게 고리 형식으로 만들면 짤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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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버리면 짤깍 짤깍. 애초에 이거 자체가 아닌 걸 수도 있어. 왜냐면 그냥 밟아도 열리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놈이랑 연결을 하는 방법이 뭘까? 밟는 게 아니라 터치식으로? 터치식으로? 음. <coughs> 아니면 물질 자체가 전해질이 아니라 그런가? 일단 터치로 한번 해보죠.
터치 깔고 이거 말고 터치를 아무데나 깔 수 있지 않았나 원래? 여기다 깔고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아, 여기다 깔지 말고 실험만 하면 되니까 절대 안 되죠? 근데 이거를 여기 밑에를 파요. 여기 밑에까지도 파요. 그 다음에 이걸 해주는 거지. 이게 안 되나? 왜 안 될까? 이렇게? 아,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 옆에 있는 애들이 문제인가? 이렇게 하나. 아, 이거 말고. 그러면 불 들어오죠? 나머지를 어떻게 하냐? 하나. 비켜봐, 비켜봐. 아, 이거 말고. 나머지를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어떻게든 해서 밟아보, 해봐. 반응을 안 하네. 미쳐버려. 이렇게 달아버려, 그러면. 안 되죠? 아, 그럼 뭐하러 있는 거야, 이 전선은. <laughs> 진짜로. 전선 뭐하러 있는 걸까요? 여기에도 불 들어오면서 불 들어오잖아요. 이거랑 그 밑에 있는 벽돌을 해야 되는 건가? 자, 확실하게 이었고요. 안 되죠. 옆에 거? 안 되고요. 다 쓸데없는 짓인 건가?
얘가 만약에 일자로만 되면은 어떻게 되냐? 뭐야? 일자로만 된다 쳤을 때 지금 이게 여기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여기다 설치를 해야 되는데 안 되네. 보자. 어, 된다. 어, 되네? 이건 왜 돼? 아, 직접 연결해야 되는구나. 아, 뭔지 알았어. 그러면 터치를 직접 연결해야 되는 거네, 사실. 어떻게 직접 연결하지? 아까 어떻게 심었어요, 제가? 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이놈을 이렇게 하진 않잖아. 이렇게 하지, 이렇게 하는 거 이상하잖아. 안 보이는 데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밑인데. 뒤에서? 아, 어려워. 다시 응용. 첫 번째 붙이고 붙이고 이러면? 이러면 얘는 원래 열리는 거고 옆에 문까지 열리게 하고 싶으면 이건가? 그리고 밑으로 갖고 와. 그렇지. 붙인 것 같다, 왠지. 그 다음에가 여기랑 땅, 땅, 또 비켜. 땅 밑에 하고 이렇게 이어버려. 될 것 같은 느낌? 아, 안 되네. 혹시 방향이 잘못됐나? 이래버리면 또 하나만 열리죠. 이래버리면 아, 미쳐.
이거를 없애야 되네. 그러면 얘가 위로 가잖아. 보세요. 철문을 다시 달아. 다시 달고 눌러. 아, 흥이 비쳐. 아니, 아깐 잘만 했잖아. 아까는 이렇게 했나? 아까는 어떻게 했어? 하나, 둘, 착, 착. 아, 잘 만들면서. 신호가 약한 걸까? 신호 증폭기 갖고 와. 이건데, 돌. 돌은 있는데, 그냥 돌. 다른 돌? 이거 돌, 좀 다른 돌인가? 아, 구워야 되는구나. 구운 돌. 그래요. 구운 돌로 하는 거구나. 아야. 자, 돌. 다르, 다르냐? 다르네. 변환기는 세 개여야 되네요. 보자. 세 개. 됐고. 원리는 분명히 맞는데 내가 해놓은 거가 원래. 일단 누워. 어디서? 그러면 이거 하고 이거를 설치를 해서 풀 파워로 해. 새끼들이. 풀 파워면 뭐해? 이게 연결이 안 되는데. 안 그래요?
반대인가? 이거 아니잖아. 거꾸로는 아니고 무조건 이건데. 음. 한 스위치당 하나야? 아니면은 돌아야 되는 건가? 잠깐만. 제가 지금 딱 안 해본 게 뭐냐면 한 바퀴 도는 거. 돌고 다시 돌아오는 거 안 해봤거든요. 뭘? 그냥 거미줄식으로? 아니고요. 거미줄식은 누가 봐도 아니야. 보자. 이렇게? 이것도 아니고요. 엔지니어가 필요해 진짜. 아우, 답답해라. 뭘 만들려고 해도 어려워서 못하겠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죠. 기계놀이도 그만하고. 방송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